자, 오늘은 항등식. 우리가 보통 식이라고 하죠? 식. 근데 이제 등호가 있는 식이다. 그래서 등식이라고 하는데 이 등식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방정식이라는 게 있죠. 방정식. x값에 따라서 성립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1은 2다. 그러면 이때 요 x값이 1이면 이 식이 참이 되지만 x값이 만약에 1이 아닌 예를 들어 3이다 그러면 등식이 성립하지 않죠. 4 더하기 2가 같지 않기 때문에. 자, 이런 x값에 따라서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는 걸 방정식이라고 하고요. 자, 반대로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식. 자, 예를 들면 2배의 x 플러스 1은 2x 플러스 2다. 자, 이런 건 x equal 예를 들어서 1이라고 하는 값을 자, 여기다 넣어도 되고요. 자, 여기다 넣어도 되는데 이제 x 자리에 우리가 1이라는 걸 넣겠죠. 그럼 여기다 1 넣어주면은 2 곱하기 2니까 4는 여기다 1 넣어주니까 2 더하기 2는 4 해서 같습니다. 꼭 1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우리가 x equal 3을 넣었어요. 그럼 2 곱하기 4가 되니까 8이 되겠죠. 여기다 3을 넣으면은 2 곱하기 3이니까 6, 6 플러스 2는 8. 네, 같아집니다. 그래서 꼭 1, 3이 아니라 어떤 거래든 어떤 숫자를 대입해도 항상, 항상 성립하는 식. 그래서 항등식. 이 식에는 두 가지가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교재에 이제 1번을 보면요. 다음 중 항등식인 걸 찾아라 그랬어요. 1번. 자, 기역. x제곱 마이너스 x는 0이다. 이렇게. 자, 얘는 항등식이냐 방정식이냐 그럴 때 얘는 방정식인 거죠. 왜냐면 요 식을 equal 0 되는 식을 만족하는 x값이 특정한 어떤 숫자에 대해서만 성립하는 거야. 모든 수에 대해서 성립하지 않는다. 그래서 얘는 방정식. 그 다음에 니은의 경우에는 3x 플러스 1이 2x 마이너스 1이다. 자, 얘도 정리를 하면요. 3x 마이너스 2x는 넘겨서 마이너스 2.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죠. 그래서 이 주어진 식을 만족하는 x값은 마이너스 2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를 방정식, 지금 한 게 이제 우리가 방정식을 푼 거야. 항등식이 아니다. 그 다음에 디귿의 경우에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는 뭐와 같냐? x, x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플러스 5. 자, 우변을 보면요. 전개를 해주면은 이렇게 하나씩 전개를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네요. 자, 좌변에 있는 식의 모양과 우변에 있는 식의 모양이 완벽하게 일치하죠? 그럼 우리가 얘를 뭐라 그래? 그렇죠. 우리가 이런 걸 항등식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x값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여기다 0, 0 넣어주고 여기도 0, 0 넣어줘도 같게 되고요. 1, 1 넣어주고 1, 1 넣어줘도 항상 같게 되는 우리가 이런 식을 항등식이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 리을의 경우는 뭐가 있냐면은 네, x 플러스 1의 제곱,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자, 얘가 누구와 같냐? x제곱 플러스 x와 같다. 자, 얘는 방정식이냐 항등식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좌변을 좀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요식과 요식에서 x 플러스 1이 네, 공통 부분입니다. 자, 그 녀석으로 묶었을 때, 자, 여기가 되려면 x 플러스 1이 하나 와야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1이 이렇게 와야 되겠죠. 자, 윗식이 아래식처럼 됐고요. 없어집니다. 자, 그래서 얘는 x, x 플러스 1이 되는데, 자, 우리가 얘를 이렇게 이제 전개를 해보면 이렇게 생긴 식이고 얘는 이렇게 생긴 식인데 서로 어떠해요? 이 두 식이 서로 같죠? 그래서 주어진 이 식은 네, 항등식이 된다. 즉 x값에 0 넣어주고 0 넣어준 값이나 0 넣어주고 0 넣어준 값이 같고 1 넣어주고 1 넣어주고 1 넣어주고 1 넣어준 값이 항상 같게 됩니다. 자, 이런 걸 우리는 항등식이라고 한다. 자, 미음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 네, 마이너스 2. 자, 얘는 뭐냐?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얘를 이제 전개, 곱셈을 한번 해봅시다. 자, x, x라서 제곱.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요렇게 쓸 때가 플러스 x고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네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자, 이게 좌변의 식의 모양이고 이게 우변의 식의 모양인데 서로 어때요? 완벽하게 다르죠? 같지 않습니다. 어디가 다르냐면 여기는 2x고 여기는 1x잖아. 그죠? 그래서 요 식은 네, 방정식이다. 그러니까 여기에 x값을 넣어준 거랑 여기에 x값을 넣어줬을 때 이 등식, 등호가 같아지는 값이 특정한 x에 대해서만 성립한다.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하지 않더라. 그래서 항등식이라는 건 뭐다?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는 걸 항등식이라고 합니다. 자, 2번은 여러분에게 좀 맡겨볼 거고요. 자, 그래서 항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갈 거예요. 자, 어려운 말은 아니에요. 그냥 항상 같은 거야. 그죠? x값에 관계없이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는 식이다. 자, 가장 대표적인 형태가 ax 플러스 b는 0이라고 주어졌는데 얘가 항등식이다라고 이런 문제가 주어져 있다. 자, 그러면 a와 b라고 하는 이 문자는 어떤 값을 가져야 하냐면, 네, 결론적으로는 자, 0은 0 곱하기 x 더하기 0. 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죠? 여기 있는 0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얘 0이 이거잖아요. 자, 그때 이 식과 이 식이 서로 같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예, 같은 거예요. 같은 거. 이쪽을 지울게요. 자, 그러면 자, 여기에 0이 여기에 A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A는 0이고요. 역시 여기에 B가 여기에 B와 0과 같다. 그래서 A, B는 0이면 된다. 이렇게. 바꾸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0 곱하기 x 더하기 0은 0이다. 얘가 항등식이 되려고 한다. 그럼 역으로 그럼 요 x값에 얘가 0이든 1이든 2든 3이든 땡땡땡땡 관계없이 우변에 나와 있는 0과 같으냐? 그렇죠. 0과 같죠? 자, 이 부분이 뭐가 돼요? 어떤 수에 0을 곱하면 항상 0이고 0과 0을 더하니까 항상 0이 되겠죠? 그래서 이 x값에 관계없이 0, 1, 2, 3, 4가 돼도 여기는 0, 0 더하기 0은 0. 항상 성립하는 식이 된다. 자, 만약에 또 생긴 문제가 주어진 어떤 식의 모양이 1번처럼이 아니라 조금 복잡하게 ax 플러스 b는 cx 플러스 d 이렇게 주어졌다. 근데 얘가 항등식이라고 하더라. 즉 어떻게 주어질 수도 있어요? x값에 관계없이 항상 equal 성립한다 이거야. 그럼 여기에 ax의 a와 cx의 이 c가 서로 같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수 b와 상수 d가 서로 같으면 되죠. 그래서 a는 c와 같고 그 다음에 b는 d와 같다. 실제 문제도 이렇게 풀 거예요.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이게 차수가 이번에 2차식이 돼도 역시 방법은 마찬가지다. 자, 이렇게 0 이렇게 주어졌다. 근데 얘가 항등식이라고 하더라. 그러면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0이라는 건 자, 0x제곱, 그 다음에 0x, 그 다음에 0 이렇게 보면 ax제곱의 a와 0x제곱의 0이 같은 거죠. 그 다음에 bx의 b와 0x의 0이 상수 c와 상수 0이 서로 같다. 그래서 a, b, c가 다 모두 뭐가 될 때? 네, 0이 됐을 때 주어진 식은 항등식이라고 말할 수 있고 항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인 거죠. 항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 네, 4번에도 마찬가지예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예를 들어서 이제 dx제곱, 그 다음에 2x 플러스 f다라고 하고 항등식이다라고 했다면 역시 얘가 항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은 a는 누구와 같다? 네, d와 같아야 되고요. b는 e와 같고 그 다음에 c는 f와 같다라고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교재를 이렇게 하나 넘겨가면 네, 이제 실제 이제 문제가 하나 등장합니다. 네, 3번 이제 우리 교재 20페이지 네, 3번을 가지고 항등식의 문제를 푸는 방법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3번에 보면은요. 자, A에 자, 뭐라고 돼 있느냐? x-1, x-2. 그 다음에 플러스 네, b하고 x-2, b의 x-2. 자, 이것이 자, x제곱과 같은데 얘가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이라고 하더라. 자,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두 가지 풀이 방법이 가능한데, 첫 번째, 우리가 항등식의 의미 자체는 여기에 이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고 했기 때문에 첫 번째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곱셈을 합니다. 즉 전개를 하자 이 소리죠. 자, 이렇게 해서 x제곱 네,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네, bx 마이너스 2 플러스 c. 자, 그래서 ax제곱, 그 다음에 3ax, 그 다음에 2a, 그 다음에 bx 마이너스 2b 플러스 c가 된다. 자, 여기서 자, x랑 x를 곱해서 x제곱이고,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x, 자, 곱하면 마이너스 x, 곱하면 플러스 2. 자, 이렇게 둘 계산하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3x가 나왔다. 지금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여기가 2차, 1차 상수 이렇게 내림차 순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ax제곱. 그 다음에 이제 1차는 마이너스 3a의 x, 그 다음에 bx, bx, 그리고 나머지 이제 상수항 얘네들은 다 상수로 간주한다. 자, 우리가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한 거예요. 자, 첫 번째 주어져 있던 이 좌변의 식이 지금처럼 정리하니까 이렇게 됐고, 얘가 항등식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게 얘랑 같아야 돼. 가만 보면 요 녀석은 1x제곱이고, 그 다음에 0x고 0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으니까 저쪽에 x제곱의 계수가 a죠. 그 a는 1이 돼야 된다. 이렇게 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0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녀석이 즉 마이너스 3a 플러스 b가 그렇지 0이다. 이렇게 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도 역시 0이 된다. 그래서 2a 마이너스 2b 플러스 c도 0이다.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이미 여기서 a가 1이라는 사실을 여기에 넣어주면, 자, 따라서 자, 마이너스 3a 플러스 b가 0이었잖아요. 근데 그 a 값이 얼마야? 지금 1이다 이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3 플러스 b는 0. 그래서 b는 얼마가 돼요? 네, 3이 된다. 그래서 b는 3. 자, 그 두 가지 사실을 이제 여기다 대입을 해줍니다. 따라서 a는 1이었고, 그 다음에 b는 <clears throat> 3이었고, 플러스 c는 0이네요. 그럼 얘가 2 마이너스 6 플러스 c는 0. 그래서 c는 네, 이렇게 4가 된다. 그래서 c는 4, 그 다음에 b는 3, 그 다음에 a는 1이 됐을 때 요렇게 생긴 요식은 문제에 주어진 조건처럼 항등식이 된다. 즉 무슨 말이야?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는 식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4번의 경우는 네, 역시 마찬가지로 항등식인데 문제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x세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자, x-1, 그 다음에 ax제곱, 네, bx 플러스 c. 자, 얘가 항등식이다. 사실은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 그러면 이제 좌변은 뭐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요. 내림차순으로. 자, 우리가 우변만 전개를 해봅니다. 이렇게 x랑 다 곱해서 ax 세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주면 네, bx 제곱, 그 다음에 c랑 곱해서 cx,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1과 곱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x 제곱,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 자, 좌변처럼 3차, 2차, 1차 상수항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 자, ax 세제곱. 자, 제곱, 제곱이니까 자, 마이너스 a 플러스 b하고 x 제곱. 그 다음에 1차, 1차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x. 그리고 상수 마이너스 c다. 자, 그러면 여기가 1x 세제곱이죠? 얘가 ax 세제곱이니까 a는 1. 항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 a는 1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2차항이 없잖아. 그죠? 여기는 0x 제곱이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0이 바로 요 녀석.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네, 0. 근데 이미 a가 아까 1이라고 그랬으니까 따라서 b는 네, 역시 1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뭐 1차항의 계수가 이건데 여기 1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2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2다. 근데 이제 b의 값이 1이잖아요. 여기다 1 넣어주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c는 네, 마이너스 2가 됐고 따라서 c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a를 구했고요. 그 다음에 b를 구했고 c를 구했죠. 그러니까 a는 1, b는 1, c는 마이너스 1이 되면 문제 4번에 주어진 이 식은 문제가 얘기한 대로 뭐가 돼요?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이 된다. 이 뜻입니다. 자, 항등식의 뜻 그걸 기억하세요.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는 식이다. 그래서 실제 그렇게 되기 위한 조건은 좌변과 우변을 정리를 해서 자, 각각 2차, 1차 상수의 계수를 서로 비교한 겁니다. 그래서 서로 같다. 이렇게 풀었어요.